예, 5월 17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글로벌 증시가 다 상승을 했네요. 특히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 1% 상승하면서 17,710, 나스닥은 1.22% 상승하면서 4,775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폭등 수준이고요. 상해지수도 0.84% 상승한 2,850으로 마감했습니다. 상해지수 같은 경우는 3,000 밑으로 아직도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나이지리아가 원유 생산에 차질을 발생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유가가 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베네수엘라도 이제 국가 위기 상태를 선포하면서 이런 영향을 좀 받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도 이런 분위기 때문에 강보합으로 시작해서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해외 업체가 국내 상장을 추진하는 게 여러 군데가 있네요. 하이촨약업은 클렌징, 피부케어, 여름용 기능성 화장품을 주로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작년 매출액이 1361억, 영업이익이 494억, 순이익이 346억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하이촨약업이 국내 상장을 위해서 홍콩에 지주회사를 세웠고요. 그 지주회사가 이제 오가닉티 코스메틱이라고 합니다. 국내 상장 예비 신청을 한 상태고 지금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미국 기업인 잉글우드랩은 기초 화장품 원료 생산에 글로벌 화장품 업체 공급하는 제조업체 개발 방식인 ODM 업체로서 매출액이 617억, 영업이익이 64억, 순이익이 57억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회사 전부 다 이제 한국 상장을 추진하고 있고요. 이런 분위기에서 보면 한국에서의 화장품 관련 주가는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팬엔터테인먼트하고 키이스트가 합작해서 만든 더우주라는 화장품 회사가 있죠. 더우주, 박서준 씨가 광고를 하고 있는 더우주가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 중국 상하이에서 열리는 중국 상하이 화장품 미용 박람회에 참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더 우주 페이스 마스크는 미래 패키징 신기술 정부 포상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아이디어 제품으로서 마스크팩에다가 주사기로서 마스크팩 안에다가 주입을 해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진 독특한 모양의 마스크팩입니다. 단가도 비싸죠. 일반적으로 소비자가가 한 마스크팩 한 장에 3,000원이라면은 더우주 마스크팩은 6,000원을 <clears throat> 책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위생국 허가, 중국 위생 허가를 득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매출 등 실적은 호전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시가총액이 적은 팬엔터테인먼트는 더우주가 매출이 발생하면서 모양이 나타나면 주가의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화장품 얘기인데요. 이제 보령제약 얘기를 하게 됩니다. 한미약품과 비교해서 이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보령제약이 화장품 사업 신사업을 런칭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하네요. 현재 PER가 20, PBR이 2.5로 제약업계 중 저평가되어 있는 걸 보여지고요. 대주주 지분도 50% 달하기 때문에 추가 상승 요인은 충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출 대비 R&D 투자 비율도 한미약품과 비슷하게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포스트 한미약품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많이 높습니다. 이번에 발표하는 수앤수 화장품은 차별화된 디자인과 성능으로서 런칭될 경우에 주목을 좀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좀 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